자, 봅시다. 오늘 십삼 페이지 할 차례죠. 십삼 페이지. 저번 시간에 그, 어, 상생 상극하는 거는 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설명했죠. 상생, 상생하고 상극하는 거. 그러니까 상생이라는 게 뜻하고, 예. 예, 서로 도와주는, 거들어주는 작용을 한다. 그 다음에, 예, 기억이 안 나시는 분 있습니까? 집에 가자마자 팍 던져놓고 <laughs> 바로 그거 딱 들고 전혀 새롭죠? <laughs> 예, 오행끼리는 어떻다고, 예, 서로, 서로가 이렇게 다니는 어떤 길이 있는데 이것이 흡사 뭐와 같다고, 예, 서로가 서로를 놓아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예, 서로를 어떻게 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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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당기고 하면서 도와주더라는 거죠. 예. 뒤, 뒤에 가면 진도가 많이 나가면 이제 나옵니다만은, 예, 요 놈도 뭡니까? 예, 목도 어, 수를 거드는 작용이 뒤에 나옵니다. 예, 뒤에 나오게 되고, 수도 금을 거드는 작용 나오고, 금도 토를 거드는 작용 나오고, 아무튼 서로 없다고, 예, 예, 나아주는 것과 같은 관계가 설정된다는 것이 상생설이죠. 예. 그 다음 상극은 뭐라고, 예, 예, 대표끼리 어떻게 한다고, 예, 제어, 제어한다는 이걸 여기에 항상 그 염두에 두십시오. 그 제어가 잘 되면 어떻다고, 예. 제어가 잘 되면, 예, 시소처럼 어떻게, 예, 조화로운, 예, 운동성이 발생한다는 거죠. 이렇게 금이 요만큼인데 목도 요만큼이면, 예, 밀고 당기고 아주 조화로워진다는 거죠. 예, 이게. 근데 요게 대부분 어떻다고, 예, 치우쳐져 있어서 실제로는, 예, 문제가 된다 하는 거죠. 상생하고 상극설에서. 상, 어, 상생이 대체로 좋다 이렇게, 예, 생각하기 쉬운데, 뒷, 뒷날에 실제로 이제 글자와 글자 사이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지 이것이 좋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좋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또 글자와 글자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설정된다. 예, 뒷날에 이제 육친까지 이제 발전해가지고 상생설을 공부하는 어떤 세월인데, 이 상생이라는 것이 오히려 더, 에, 멍을 들이는 경우가 더 많다. 멍. 멍 압니까? 멍. 돌려놔. 예?
돌려놔라고. <laughs> 그러니까 예, 수가 목을 생하는 게 대체로 좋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하는데, 수가 뭐냐면 엄마와 같다는 거예요. 엄마. 그죠? 엄마와 같아서 예, 목의 이, 이, 원래 기운을 길러주는 작용하는데, 예, 엄마가 아기를 목이 어릴 때, 목이 어릴 때는 어떻다고 해요? 목이 수용을 받아서 보조를 받을 필요가 있지만, 예, 목이 장성의 어른이 되면 어떻게 돼요? 어른이 되어서도 어머니에게 도움을 받, 받는다면 오히려 행동에 불편함이 더 많이 발생하겠죠. 행동의 불편함이 더 많이 발생하니까 도리어 이것이 이제 예, 멍들이는 거죠. 뭐. 그 돌려놓으려니까 돌릴 수도 없고, 예. 예. 그래서 뒤에 이제 해석에서는, 실제 해석에서는 도리어 이 상생적인 요소가 도리어 고달픈다. 근데 예, 상생이라는 것은 끝까지 이, 그 오행이 이, 가려고 하는 방향성이에요, 이게. 그래서 뭐에 멍들고, 예, 준 사람은 줘서 멍, 내가 어째 키웠는데 <laughs> 있는 거 없는 거 다 줘가며 키웠는데 하지만 제발 일하지 좀 마소, 엄마. 놔주소 좀. 이런 식으로 서로가 멍드는 것이 예, 생의 관계다. 뒷날 해석할 때는. 예. 아무튼 예, 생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 오행이 끝까지 예, 갖는 그 속성이다. 그러니까 칠십 노가 어떤다고, 어떤다고 예. 예, 오십 아들 보고 예, 출근할 때 예, 길 조심, 차 조심 하라죠. 예. 그래서 이게 참 이 육친관계도 가면 결국 서로가 서로를 멍들이는 관계로 간다. 예. 자, 그래서 해석은 뭡니까? 글자 뜻하고는 다르게 차이점이 있다. 이걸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세요. 그 다음에 극이라는 글자 모양이 뭡니까? 예, 이길, 이긴다라는 글자 자체의 의미는 좋지 못하지만 이것이 어떻다고 예. 함으로써 결국 뭘 가지도록 예, 조화. 예, 조화를 가지도록 하는 인자가 된다는 거죠. 이게 상극이 없으면 예, 조화가 안 된다는 거죠. 예? 조화가 안 된다. 활동력이 있는 것, 활동성 있는 것 전부 다 뭐가 예? 두 가지 오행이 섞여 있다 했죠. 예? 두 가지 오행이 섞여 있다.
그래서 두 가지 오행이 잘 섞여 있을 때, 예, 전에 그, 그 그림을 그랬었죠. 그죠? 자동차 엔진이 어떻다고 해? 요 안에 에, 뭐가 불기운이, 예, 불기운이 있어서 튀어나가려고 할 때 그걸 잡아주는 게 뭐라고 해? 예, 밖에서는 금이 잡아주는 거죠. 그죠? 잡아줌으로써 이 힘이 어디로 예? 확 발산 없어지지 아니하고 어떤 동력으로서 힘을 발휘하는 거죠. 그래서 살아 움직이는 것은 전부 다 다 두 가지가 있다. 그럼 사람은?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사람도 당연히 반대편 요소가 있겠죠. 반대편. 예, 반대편 요소가 있을 것이다. 예. 답은 못 내리겠지만, 답은 못 내리겠지만 반대편 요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만 일단 생각해 두세요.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주학에서 제일 자주 쓰여지는 그 문, 그 글자로서 천간하고, 어, 지지하고, 천간, 어, 지지 요소 중에서 오늘 이제 천간하고 지지 요소, 문자만 오늘 익히면 됩니다. 글자 자체의 뜻까지는 지금 일일이 다 아니고 다시 뒤에 다루게 되니까, 예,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그 밑에 그 표에 그 친절하게 나와 있죠. 예, 예, 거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목, 목의 성질이 뭡니까? 요래 뽁 하고 올라오는 거랬죠. 그죠? 올라왔다가 확 펼쳐지는 거죠. 그 다음에 목, 화, 금, 수. 예, 요 정도를 이렇게 기준으로 보면 되죠. 예, 다시 또 목, 그죠? 목화, 금수에서 예, 요 올라가는 성질을 가진 놈에도 어떻다고 예? 바로 올라가는 놈이 있고 벌어지는 놈이 있더라는 거죠. 예? 벌어지는 성질을 가지면서 가는 게 있는데 바로 톡 튀어 올라가는 성질을 가진 놈을 갑. 그 다음에 옆으로 번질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놈이 을. 그래서 요 놈이, 요 놈은 양적이고 요 놈은 조금 음적이다. 뭐 이렇게만 일단 머리에 정의를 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불도 어떻다고 예? 활짝 그 솟아오르는 성질이 강한 놈이 있고 옆으로 번지는 성질이 강한 놈이 있더라. 그거를 뭐라고 해? 병하고 정하고. 예. 그 다음 토 어떻다고 해? 붕 떠가 펼쳐져 가지고 자꾸 티 나가려는, 티 나가려는 경향성이 강한 놈이 어떻다고 해? 무. 무. 그 다음에 튀어나가려는 성질을 잡아당기려는 성질이 강한 놈이 어떻다고 해? 기. 이렇게.
그 다음에 금은 어떻다고 해? 천천히 잡아당기는 놈이 있는 반면에 팍 떨어지게 하는 놈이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천천히 잡아당기는 놈을 경, 에, 확 떨어지게 하는 놈을 신. 수에는 어떻다고 해? 막 밑으로 내려가려고만 하는 놈이 있고, 그 자리에서 머물러 가지고 튕겨져 올라가는 힘이 발생하는 오행적 수가 있더라. 그게 뭐라고 해? 임하고 계하고 이렇게 있더라, 그죠? 네. 오늘 그냥 문자만 익히세요. 글자 자체의 많은 뜻은 일부러 그렇게 안 익히셔도 됩니다. 갑을 있고, 병정 있고, 무기 있고, 경신 있고, 임계 있더라. 예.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글자만, 요거는 외워야 됩니다. 요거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는 예, 외워야 됩니다. 이걸 끝까지 안 외우고 가시려면 <laughs> 표를 보면서 찾으면 되는데, 예, 예, 요 글자들은 예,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예, 요거는 이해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예, 문자, 가장 자주, 자주 사용되는 어떤 문자니까, 아, 요 글자들은 익혀두십시오. 예. 조금만 부지런하면 다 외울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예, 어떻게, <clears throat> 이제 오행적 요소, 오행적 요소하고, 예, 음양적 요소를, 음양 요소를 어떻게 하니까 서로 조합을 해가지고 보니까 다섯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오 곱하기 이는 십. 그러니까 열 가지 성질로 어떻게 되더라, 대표되더라. 하늘에 에, 오르내리는 기운이 어떻게 에, 열 가지로 되더라. 그래서 십 천간이죠. 그죠? 예, 이렇게 천간은 열 개, 뭐, 열 개의 천간 이렇게 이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에, 기운을 뭐라고 해요? 천간. 근데 그게 몇 개라고 해요? 열 개. 자, 글자, 글자 자체의 의미는 다시 다루니까 오늘은 그냥, 예, 수로로서의 문자를 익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가지고, 예, 예, 지지 십이 계절 하는 거예요. 십이 계절. 자, 땅에는 어떻다고 예, 열두 개가 있더라 이거죠. 열두 개. 십이 지지. 지지. 그러니까 요소 이렇게 딱 하면 하늘과 땅의 기운이 교차하는데 요래 놓은 걸 간이고, 어떻게 예, 요 놈이, 예, 뭡니까? 땅에 그 모양을 드러내는 것이 지다 이렇게 보면 되죠. 십이지. 땅에 열두 막 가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나무 목자 붙이면은 연하게 가지지자죠. 그죠? 가지. 이렇게 땅으로 내려와서 드러나는 기운이 몇 개? 열두 개더라. 그죠? 예.
열두 개입니까 하는 건 뒤에 친절하게 또 다시 다룹니다. 예, 오늘은 예, 문자만 눈에 익히는 걸로서 목표를 삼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부터 뜻하고 예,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자, 이렇게 열두 개가 있다. 열두 개. 그래서 이 글자 자체가 갖는 뜻이나 의미를 지금 이제 다 익히시는 것보다, 아, 요렇게 있구나. 열두 개가 있다. 요까지만 일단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예. 대체로 이 지지들이 어떠한 성질에서 나왔느냐 정도만 익혀두십시오. 음력으로는 십일월, 지자자가 예, 지자자 음력으로는 십일월. 그 다음에 시작, 시작을 대체로 의미하는 거죠. 그죠? 예. 시작. 그러니까 계절의 시작도 수, 어, 지지의 시작이 지자자부터 된다. 그 다음에 음력으로 십이월, 십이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지가 되죠. 축이. 두 번째 지지. 그 다음에 이는 뭡니까? 네, 세 번째. 예, 세 번째. 음력으로는 정월. 예, 정월 달 됩니다. 정월. 와, 여기서부터 일월이 않겠느냐 하는 거는 또 뒤에 지지의 성질을 다룰 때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뭐 이게 다 알고 계시니까 조금 지겨울 겁니다. 예, 위치로는 네 번째, 예, 계절로는 어떻다고 해요? 음력으로 이월 달. 그럼 지는 음력 삼월, 사는 음력 사월. 예, 오는 오월, 미는 유월, 지는, 어, 신은 칠월, 유는 팔월, 그 다음에 구월, 시월 이렇게 돼요. 예. 순서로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예, 열두 번째가 해에서 끝나죠. 해에서 끝난다. <clears throat> 그 뒤에 이제 그 오행적 요소를 이제 더 첨가해가 육친하고 연결할 때는 그 부분에서 다시, 예, 요 놈은 수에 속하고 요 놈은 토에 속하고 오행적으로 쪼개는 걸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받을 거는 요것만 정도 머리 두시고, 찌자작하면 뭘 떠올리랄 거예요? 찌? <laughs> 찌를 떠올려도 되긴 됩니다. 찌. 예. <laughs> 찌를 떠올려가지고 <laughs> 찌 생긴 모양 아마 생각해도 되긴 돼요. 예, 생긴 모양 해도 되는데 뭘, 뭘 합니까? 그 제목에서 제가 그 크게 그 전제를 하듯이, 예, 계절, 아, 자월의 속성은 어떻다고요? 동지달의 속성과 같구나. 그러니 동지는 어떻게 해요? 밤이 가장 긴 때죠, 그죠? 밤이 가장 길다. 밤이 가장 길어서 어떻다고 해? 음이 가장 밖으로 충실하다 했대요. 밤이 기니까. 근데 요 중에서 뭐가 예? 양기가 하나 아, 발생해. 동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양이 <clears throat> 이제 양이 늘어나는 쪽으로 가죠. 그래서 요 놈을 뭐라고 해? 예, 일양지처라 이렇게 해. 일양. 이게 일양인 줄 알았으면 그 다음 거는 예, 예, 미스리가 아니고 이양. 요거는 예, 삼양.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양. 그럼 공부할 것도 없죠. 예, 이제 오양. 예. 그 다음에 육양. 그 다음에 칠양. 예, 칠양이 아니고, 예. 자, 양이 어떻게 예? 자축인묘진사까지 해서 어떻게 예? 양운동을 어, 했으면 다시 음운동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음운동. 그래서 오는 뭐예요? 일음. 일음. 예. 그러니까 오가, 오에 뭐가 들어있죠? 하지가 들어있죠. 하지. 하지는, 어, 하지는 낮이 가장 길고, 하지를 지나서부터 어떻게 해요? 다시 음이 피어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름이 피어난다 해서 이름, 그 다음에 이음, 삼, 사, 오, 육음. 예, 육음이다. 이거 중요해요, 이거. 예, 이거 중요한데, 너무 쉽게 이 공짜로 이렇게 먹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laughs> 예, 일양, 이양, 삼양, 사양, 오양, 육 이게 무슨 말이냐? 예, 그 자연의 기운으로 치면은, 자연의 기운으로 치면은, 예, 이 동지가 어떻다고 해, 예, 그리고 주역의 계상으로 치면은, 예, 전부 다 밖이 음으로 쌓여 있다 이 말이죠. 음으로. 그런데 밑에 일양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예, 일양 밖은 다 음에 속하고, 이제 양기가 뽁 튀어나오는 거죠. 예, 뽁 올라오는 것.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것도 이제 거저먹는 게 많죠. 오늘은. 요람은 이양, 그죠? 그 다음에 이는 어떻게 돼요? 딱 이렇게 하면, 그죠? 쉽죠? 예, 이렇게 쭉 양이 강화돼 나가니까 어떻다. 그 다음에, 에, 그럼 사양, 그죠?
예, 오양. 그 다음에 예, 육양. 예, 양이 밖으로 가득 그 하여 있는 모양이죠. 가득 하여 있는 모양. 그렇게 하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또 밑에서 예, 음이 하나가 일어난 모양. 예. 그 다음에 음이 밑에서 두 개 드러난 모양. 그 다음에 세 개가 드러난 모양. 그 다음에 네 개가 드러난 모양. 그 다음에 하나 빼고 전부 다 다, 예, 음이 이 다섯 개나 일어난 모양. 그 다음에 다 음으로서 무슨 모양. 자, 그래서 자연에서 기운의 변화, 음양의 변화라는 것이 어떻다고 예? 밖이 음이 이렇게 놀고 있을 때, 밖이 음이 놀고 있을 때 양이 차츰차츰 어떻게 해요? 강화되면서 변화가 왔다가 다시 어떻다고 해? 예, 양기가 물론 예, 예, 쇠퇴해 간다고 볼 수도 있고 음기가 일어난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요렇게 어, 어떤 계절 변화에 따라서 변해져 나간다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문자화 해놓으니까 예, 어찌 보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고 어찌 보면 더 어려울 것 같죠. 그죠? 자, 그리고 동짓달은 뭡니까? 밖이 다 추분데, 예, 안에서 양기가 막 일어나는 것과 같다. 그 다음에 예, 섣달은 어떻다고? 예, 양이 두 개 형성되어 있어서 이제 밖은 더 기후상으로는 더 춥죠, 섣달이. 그랬다가 요 인하고 신에 이르러서 그 삼양삼음 위치가 바뀌어 있죠, 그죠? 예, 요 놈하고 인하고 신하고가 뒤집으면 모양이, 물론 다른 것도 다 뒤집은 모양 같습니다만은, 예, 삼양삼음. 여기 이제 예, 음양이 서로 딱 개수가 맞는 거죠, 그죠? 여기서부터 어떻다고요? 조화를 부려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이게 음양이 능히 짝지을 만한 모양일 때 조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정월달이 되면 어떻게 돼요? 안으로는 튀어나가려는 양, 양에 속하는 놈들이 딱 있고, 그 다음에 밖으로는 뭐예요? 보듬어 열나는 음에 속하는 놈들이 세 개 있으니까 이때부터 뭐가 일어난다고? 제대로 된 활동력이 생긴다는 거죠. 아까 그 시소 이야기했죠? 시소. 예, 반대편 기운이 서로 조화를 가지는 수준일 때, 조화를 가져갈 때, 양은 내려가자 하고 양은 올라가자 하는 성질을 가진 놈 반대편이 서로가 뭡니까? 이쪽 저쪽을 누르고 있을 때 움직임이 살짝만 건드려도 움직이죠. 그죠? 확실하게 기울어져 버리면 조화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음력으로 어, 정월, 정월 이때부터 조화를 부리기 시작해서 언제까지? 요때까지가 예, 주로 어, 뭡니까? 이거는 뭡니까? 실질적 기운이고 현실 속에서 양운동은 인묘진 사오미. 이때 되면 막, 요때 되면 깨구리가 뛴다, 경칩. 그죠? 예, 깨구리가 뛴다, 경칩. 요때부터 뛰기 시작해야 깨구리가 알 까고 뭐 하고 뭐 볼일 다 보고 이제 어떤, 어떻게 한다고. 요때 되면은 이제 구부리는 운동이 활발히 일어나는 거죠. 예, 음이 강화 밑에서 자꾸 자꾸 차고 올라오니까. 예. 요게 이제 계절상으로는 양운동, 어떻게 신이 넘어서면서부터 어디까지 축까지는 음운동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양운동, 음운동 하는 이거, 이건 머릿속에 담아두시고, 예. 예, 순서에 의해서는 자부터 양기가 어떻게, 예, 여섯 개, 여섯 개로 가득, 예, 예, 채워지는 어떤 그런 모양이, 예. 예, 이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 일양은 무슨 말이에요? 오, 음이 있다는 거죠. 그죠? 오음이 어디에, 예, 밖에 있다는 거죠. 음이 밖에 있다. 요거 뒤집어 놔진 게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죠. 그죠? 그럼 일양이 위에 있고 음이 다섯 개 채워진 거죠. 그죠? 다섯 개 채워진 거. 그럼 요거는 뭡니까? 이양, 밖은 사음. 사음. 예. 그래서 요거, 어, 요 부분은 막 그냥 이해, 그냥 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 계상에 있는 걸 따와가는 도표한 것이니까 이 부분은 머릿속에 이렇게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고, 예, 요거는, 예, 암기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외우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죠. 예, 자축 인묘진 해가, 예, 이렇게 손바닥까지 컨닝 페이퍼 만들면 되죠. 예, 자축 인묘진 사. 그 다음에 오미신유술에 이라면, 예, 일양, 이양, 삼양, 사양, 오양, 육양. 요게 어디 써 있느냐? 예, 써 있느냐 하는 것은 이제 뒷날, 예, 사주를 해석해 나갈 때, 예, 이 자의 성질을 빨리 파악을 하려면, 자의 성질을 파악을 하려면 이걸 머릿속에 두면 좋죠. 일양의 지차다. 그래서 밖으로는 음이 가득한데 안에서 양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어떻게, 예, 양이 두 개 일어난 것이다. 세 개 일어난 것이다. 네 개 일어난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예, 뒤에 육신에 적용할 때 그 자체의 오행을 다루게 될 건데, 예, 예, 자하고, 어, 어, 자하고 해하고가 뒤에 이제 양운동, 음운동 속에서 이제 수에 속하는데, 예, 자가, 예, 수에, 오행적으로 수에 속하고 뭐 된다고, 예, 양에 속한다. 예, 수에 속한다. 지금 표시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 뒤에 한번 더 모으면 되니까요. 예, 축은 뭐에 속한다고, 예, 예, 토에 속하고, 예, 음에 속한다. 예. 그러니까 양 순서에 의해서 예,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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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 이렇게 되죠. 요놈은 수에 속하고, 축은 토에 속하고, 이는 목에 속하고, 묘는 목에 속하고, 지는 토에 속하고, 사화, 오화, 미토, 신금, 유금, 술토, 예수. 예.